네, 이번 영상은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세 번째 탯줄 세 개 이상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전 네 개 모았거든요. 세 개만 써도 충분해요. 제가 퀘스트를 열심히 뛰어다니다 보니까 어, 네 개나 모아놨습니다. <laughs> 하나 더. 자, 게르만과 한 번 더 맞다이 뜨겠습니다.
Good hunter, I
Good time to 거절한다. <laughs>
Dear, oh dear, what was it?
아, 넘어가. 자, 덤벼래요 할아버지. 목꺽, 목꺽, 목꺽. 아, 늦었다. 그렇지. 쪽. 호이. 호이. 아. 야, 벌써 양손, 벌써 한손검 모드 하네. 오야, 위험한데. 자, 제가 패링이 당할 수도 있습니다. 저 상태에서는요. 그렇지. 호디. 호디. 자, 페이지 넘어가네요. 자, 이렇게 뒤잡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야, 이렇게 패링 걸립니다. 조심해야 돼요. 네, 이렇게 걸려드네요. 나 때리지도 않았는데 패링 걸리기도 하는 거 무엇? 아! 어? 야, 몇, 야, 몇 개나 때리는 거야, 대체?
You must accept it.
이래서 얘는 후딱 끝낼 수 있으면 후딱 끝내야 돼요. 시간 끄면 더 귀찮아져. 자, 후딱 끝내야 됩니다. 시간 끌면 여러모로 골치 아픈데, 내가 어디서 죽었더라? 저기서 죽은 것 같은데. 어, 이 피해 유지가 잘 안 보여요.
이건 못 봤, 이건 못 본 패턴인데? 야, 내가 얼마나 죽이, 내가 얼마나 이치 죽이고 그랬으면은 못 본 패턴을 다 보네요. 와. 아. 이 목각은 안 걸리는구나. 패턴이, 아, 패딩이. 아, 자꾸 쳐맞으니까 나 말이 막 헛나와. 불안하다 싶을 때 빵 합시다. 때릴 것 같다 싶을 때 빵. 아, 느렸어. 아, 또 느렸어. 예, 에블린이, 씨. 괜히 에블린 끼고 가지고 에블린보다 그냥 단총이 더 좋은 것 같아, 이거. 오케이. 아! 아! 와! 성공했다. 아, 나 실패할 줄 알았는데. 아, 다행이다. 자, 한손 모드로. 아, 이거 실패. 자, 뒤잡. 운 좋으면. 아이, 진짜 운. 제가 이렇게 운이 안 좋아요. 양손 모드? 뭐, 바람의 상처냐? 아, 목각! 뭐야, 이건. 아. 아, 나 범위 넓네. 오, 바람의 상처. 폭류파라고 해야 됐지. 아, 타이밍이 안 맞았어요. 자꾸 타이밍이 안 맞네요. 네, 전 패링 체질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간다! 어, 됐다. 자, 패링 할 수 있으면 하고, 힘들다 싶으면 그냥 맞대로 잡아도 돼요. 아, 폭류팍 있죠. 오케이. <laughs> 멋대로 이, 기술 이름 짓고 있어. 아, 너무 빨랐어. 빵! 아씨! 야야야야야. 아, 또 범위 공격. 흑화 공격. 얘라 모르겠다, 씨. 아, 이건 내가 위험한데? 그냥 맞딜로 잡을게요.
맞딜로 잡겠습니다.
Must accept your death.
뭐야!
Be
야, 여태 휠체어에서 아픈 척하면서 지내었던 거야? 충격적인데? 자, 제가 유튜브 영상 찍으려 하면요, 애들이 막 방송 분량을 뽑네요. 아무튼 뽑네요. 내가 좋은 자식들. 아, 또 어디서 죽었냐? <laughs> 아까 죽었던 데서 또 죽었어. 이게 과학이냐? 아우, 이게 왜 이렇게 잘 될 때는 잘 되는데 안 될 때는 또 더럽게 안 돼요. 봐봐요. 이 잘 될 때는 잘 되는데 안 될 때는 또 더럽게 안 돼, 이거. 자, 한 번 더 공격하시? 좋아. 빨리 끝내야 돼. 시간 너무 끌었어. 아, 아. 자, 뒤잡. 운 좋으면 이렇게 바로 걸립니다. 아, 됐어요. <laughs> 고마워. 잘 잡혀줘서. 자, 이제 여기서 엔딩이 조금 달라집니다. 똑같이 아까처럼 껴안아요. 네, 탯줄 쓰면은 이렇게 빛나면서 물러납니다. 이제 달의 존재라는 아마 진짜 최종 보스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얘랑도 맞다이 뜨게 됩니다. 어렵지는 않은데 데미지가 어마무시해요. 회차가 올라가는 사람한테는 특히, 아이, 어차피 권총으로 패링할 일 없으니까. 아, 이럴 땐 이걸로 잡을까? 궤도토. 될 수 있으면 뒤에서 때립시다.
오, 범위 공격. 아, 뭐 저때 뒤잡인가 뭔가 그거 해도 된다는데. 아, 맞다. 그러네. 때려도 될 수 있는 기회였네요. 너무 쫄아가지고. 페이지 넘어간 건지 아닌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웬만하면 뒤잡을 하는 게 가장 안전적인 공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사실 전 얘 패턴을 잘 몰라요. <laughs> 오메. 아, 이때 맞딜을 해가지고 때려도 되는데. 자, 내장 뽑기. 호이야! 깼습니다. 아, 쉬구야. 경험치 좋구요. 마보스가 제일 호구. 근데 전 그 호구한테 한두 번인가 죽기도 했었어요. <laughs> 예, 이게 세 번째 엔딩입니다.
Are you cold?
이게 나인 듯?
Oh, good hunter.
어쨌든 엔딩을 다 봤습니다. 뭐가 제일 나은 엔딩인지 저도 잘 모르겠군요.